신나요, 만세! 응.
통통통통 영감님, 통통통 우리 영감님, 통통통통
뭐. <laughs> 아, 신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춤출 거야?
통통통
춤출 거야? 춤출 거야? 응.
손을 위로 팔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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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을 무릎에.
왜 이렇게 심각한 표정으로. 새로 일어날 거야? 헉, 일어날 거야. 일어날 거야? 어, 일어날 거야. 이야, 일어날 거야. 어? 아유, 살살 앉았어. 신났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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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또 춤출 거야. 춤출 거야.
마법사 문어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변할 수 있지.
응?
변하라 야.
아이고, 아이고, 이렇게 색, 아이고, 살살.
나는 바다의 마법사 문어 위험이 닥쳐오면 통통통통통 고래야. 통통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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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푸른 바다 이 고래
어, 어. 태연이 일어났어. 만세.
파도
곰세마리? 곰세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고 엄마고 애기. 곰세마리가 한 집에 있어.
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.
다시. <laughs>
우리는 꽥꽥
신나요?
통통통통 통통통통 호두 영감님, 통통통통 안경 영감님, 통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팔랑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